자, 로그의 성질 어, 못 정리했던 거, 못 정리했던 거? 정리 못했던 거, 덜 했던 거, 남은 거 좀 해보도록 할게. 봐라, 뭐 할 거냐면 어, A의 로그 C의 B, A의 로그 C의 B야. 이건 A와 B를 자리 바꿀 수가 있거든. 그래서 얘는 B의 로그 C의 A다. 이렇게. 자, 이건 또 왜 그런가 한번 보도록 할게, 얘들아. 어, 원래 결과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증명을 요 다음에 할까 했는데 이왕 몇 개 앞에서 했던 거 그냥 연결해서 쭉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얘를 x라고 한번 해볼게. x는 a의 로그 c의 b라고 하면, 자, 얘 양변에 밑이 c인 로그를 한번 취해 볼 거야. 그럼 어떻게 돼? 로그 c의 x는 c의 x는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 c에 이렇게 해야 되겠지. 그 다음에 a의 로그 c의 b야 이렇게 될 거야. 자, 얘가 조금은 복잡하거나 좀 이래 보이지만 결국은 로그 c의 a의 진수의 여기 지수에 있는 거지. 그러면 우리 이거 했잖아. 요게 요 앞으로 나와서 곱해질 수 있는 거지. 되니? 자, 그래서 써보면 로그 c의 b 곱하기 로그 c의 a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런데 두 개 곱한 건 자리 바꿔도 된다. 그치? 로그 c의 a 곱하기 로그 c의 b 이렇게 되니? 자, 그러면 위에서 했던 짓의 역순으로 다시 한번 할 거야. 여기에 무언가 곱해진 건 말이야. 진수의 지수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거야. 그래서 다시 한번 쓰시면 로그 c의 b의 로그 c의 a 이렇게 될 거야. 자, 우리 이제 그림 맞추기 할까? 자, 얘가 얘가 된 거거든. 그러면 로그 c 로그 c 떼버리면 x가 뭐가 되는 거야? x는 아이고, x는 여기서 로그 c 뗐어. 로그 c 떼 b에 로그 c의 a가 된대. 근데 원래 x가 뭐였지? A의 로그 c의 b래.
음, 그럼 얘랑 얘랑 똑같구나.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 있구나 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. 그러면 어, 얘는 뭐 또 활용을 하고자 한다면 꽤 여러 가지가 가능하지. 자, 어, 공식으로 나오는 책들도 있지만 이것도 한번 볼까? 그럼 로그 뭐 A에 로그 A에 B, 로그 A에 B야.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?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자리 바꾸면 뭐가 돼? B에 로그 A의 A가 되는 거지. 그러면 로그 A에 있는 밑과 진수가 똑같으니까 일 이렇게 돼서 너는 B야 이렇게. 예를 들면 어, 삼이라는 게 있거든. 삼을 내가 이렇게 바꾸고 싶어. 이에 로그 이에 로그 삼에 로그 이에 삼 이렇게. 가능하겠니 얘들아? 자, 얘랑 얘랑 자리 바꾸면 뭐가 되는데 삼에 로그 이에 이 해서 삼 이렇게 될 거거든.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도 가능하니까 반드시 기억해두고 우리가 활용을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알겠지? 어, 뭐 이건 또 식이 조금 복잡해서 잘 안 와닿을 수 있으니 뭐 하나 더 해보면 뭐 더 해보고 뭐하고 할 것도 없는데? 그치? 자, 그래서 이제 로그 계산에 뭐 한두 개 정도 같이 해볼 만한 게 있을까? 예를 하나 들어볼까? 얘를. 아무튼 기본 교재가 됐든 뭐가 됐든 얘들아, 자꾸 뭔가 로그 계산은 아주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많이 해야 돼. 그거 말고 다른 방법이 없어. 아무리 공식을 매우 정확하게 공식만 싹 외워놨다 하더라도 이걸 문제를 통해서 계속 확인하지 않으면 계산이 매우 느리거나 혹은 계산이 부정확해지거든 얘들아. 그래서 요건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반복 연습을 좀 해야 돼. 자, 이건 어떻게 할까? 위에 거 먼저 간단하게 만들면 뭐가 될까? 일단 연산을 하기에 앞서 밑이 모두 똑같나? 똑같이 안 만들어도 되나? 보니까 모두 똑같아. 그럼 어떻게 돼? 로그 이에. 자, 어떻게 했었니? 더하기는 곱하기가 됐잖아. 빼기는 진수의 나누기가 됐었고. 그래서 얘가 로그 이에 구, 십팔, 육 이렇게 되네. 자, 그럼 이제 해야 될 건 뭔데? 이에 로그 이에 육이 얼마야? 이런 거야. 그러면 여기는 육과 이가 자리 바꾸면 되니까 육 로그 이에 이 이러니까 이것의 답은 육이야. 이렇게 해내면 된다.
알겠지 얘들아? 그리고 가끔 이제 우리 문제집들 보면 요런 예들도 있어. 봐봐. 어, 로그 오의 이. 요거는 뭐 좀 많이 쉽겠고 이렇게 해볼까? 로그 십에 음, 로그 십의 이. 이거를 뭐 A라고 해볼게. 그 다음에 로그 십의 삼을 B라고 한다면 어, 로그 이십에 어, 칠십이. 음. 이걸 에이비로 나타내봐. 뭐 이런 문제. 자, 그러면 당연하게도 뭘 해야 돼? 힌트가 밑이 십이거든. 그러니까 내가 나타내야 될 것도 밑이 십인 걸로 바꿔야 되겠지. 그럼 뭐가 되니? 밑변환을 쓰면 로그 십의 이십 분의 로그 십의 칠십이 이렇게 될 거야. 그치? 그럼 최대한 이와 삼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십 뭐가 되겠어? 사 곱하기 사, 오 이렇게 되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될 거야. 그 다음에 저 칠십이는 얼마가 돼? 칠십이는 이와 삼으로 나타내면 얘는 삼십육 곱하기 이고 육의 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인가? 그지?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 이렇게 돼. 그럼 이걸 쭉 나열해서 쓰면 되겠다. 어떻게? 어떻게? 자, 봐라. 로그 십에 이의 제곱하면 이. 어차피 진수의 곱은 로그의 덧셈으로 나갈 거니까 이 로그 십에 이 더하기 로그 십에 오. 분자는 뭐가 돼? 삼이 앞으로 나가서 삼 로그 십에 이 더하기 이 로그 십에 삼 이렇게. 자, 그러면 뭐가 돼? 로그 십의 이가 뭔데? A였다고. 그래서 이에이. 그 다음에 로그 십의 오. 이거 변신 잘 봐. 일단 이거는 삼 로그 십의 이 하면 A니까 삼 에이. 그 다음에 여기는 B 해서 이비야. 자, 지금 나와 있는 로그 십의 오는 어, 많이 쓰이는 공식 같은 거다라고 생각해도 괜찮아. 봐라. 이거 잘 알아놔야 돼. 로그 십의 오다라는 건 우리 요 뒤에 일단 상용 로그 이런 거 배울 때 또 좀 할 건데, 자, 로그 십의 이분의 십 이렇게 되잖아, 오가. 그럼 얘는 뭐가 돼? 로그 십의 십 빼기 로그 십의 이 이렇게 돼서 일 마이너스 로그 이 이렇게 될 거라고. 이거 참 많이 쓰인다. 앞으로는 이거 보면 바로 일로 넘어오게끔 연습을 좀 해둘 필요가 있어. 알겠지? 많이 나오는 거야. 자, 그래서 얘는 이제 뭘 쓰면 되냐면 얘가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이가 a거든. 이렇게야. 그래서 최종 답은 뭐라고 쓰면 될까? a 더하기 일분의 여기는 삼 에이 더하기 이 비야. 이렇게 최종 답을 쓰면 됩니다. 알겠지? 그지? 허, 이왕 뭐 한 가지 유형을 한 거, 어, 요거 하나까지만 한번 해볼게. 또 나오는, 많이 나오는 유형들이 뭐가 있냐면, 어, 이런 것들, 어, 오십, 오십이로 할까? 자, 이거 해볼게. 팔에 실수 엑스와이. 물론 지금 나, 꼭 나온다라는 건 기본적인 지수에서 배울 때의 얘기고, 이거보다 더 어려운 거 당연히 너무 많겠지. 지금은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어 있다. 자, 봐봐. 어, 여기에서 뭘 구하라고 문제가 보통 나오냐면 이렇게 이것의 역수가 된 것을 구해봐. 이렇게 많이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아주 상식적으로 생각해 얘들아. 팔의 x제곱이 십이고 백이십오의 y제곱이 십이야. 그런데 나한테 필요한, 문제 구할 때 나한테 필요한 건 x가 아니라 x분의 일이 필요한 거지. 그러면 저기에다 어떤 짓을 하는 거야? 얘는 십이다 이러면 어, 양변에 난 x분의 일이 필요하니까 x분의 일 제곱을 하는 거야 이렇게. 자, 그럼 뭐가 돼? 두 개 곱하는 거니까 팔은 십의 x분의 일이야. 그럼 여기서도 같은 짓을 하면 되잖아. 백이십오는 십의 y분의 일이야 이렇게. 자, 일단 x분의 일과 y분의 일을 만들었거든. 그러면 뭘 하라고 하는 문제야. 보니까 얘랑 얘를 더하래. 그럼 지수가 곱해지려면 밑이 똑같다면 얘네들을 어떻게 하란 얘긴 거야? 곱하란 얘긴 거야. 그럼 좌변 곱하면 얼마야? 천이야. 우변 곱하면 이렇게 될 거야. 맞니 얘들아? 천은 뭔데? 십의 세제곱 이렇게. 그래서 x분의 더하기 y분의 일은 삼이야. 이렇게 찾게 되지.
그치? 이런 식의 문제도 많이 나와. 그래서 다시 한번 당부하지만 지수와 로그다. 이 부분, 특히 로그 부분은 어 우리가 무언가의 기호를 처음 봤으니 이걸 계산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상용 로그 정리해 주도록 할게.